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은 8절에서 예언하고 있는 지진보다 더 무서운 형벌 또는 저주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기근 형벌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는 기근은 양식의 기근이 아니라 말씀의 기근입니다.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말씀의 기근은 표면적으로 볼 때 형벌이나 저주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취하였습니까? 그들은 하나님 말씀 듣기를 매우 싫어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책망과 경고 일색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향하여 예언하지 말라고 명하였습니다. 이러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단되는 말씀의 기근이 무슨 형벌이나 저주가 되겠습니까? 그들은 이제 지긋지긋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 하며 환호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의 환호와 달리 하나님의 말씀의 중단으로 인한 말씀의 기근은 형벌 중에 형벌이며 저주 중에 저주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양식입니다. 사람은 먹지 못하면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양식이 충분히 제공된다 할지라도 그것만으로 삶을 위한 모든 것이 충족되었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 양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육과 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의 생명은 육의 양식으로 유지되며 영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지됩니다. 그런데 육의 생명은 영의 생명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즉, 육의 생명은 오직 영의 생명이 유지되는 선에서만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인간에게 있어 육의 양식보다 중요한 것이 영의 양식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영의 양식인 말씀의 기근을 보내신다는 것은 북이스라엘에 속한 자들의 육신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멸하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고 환호했을지 모르지만 실상은 그들에게 가장 큰 형벌이요 저주였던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듣기 싫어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있었기에 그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소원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서 떠나면서 그들의 운명도 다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말씀이 북이스라엘에서 떠났을 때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완전히 멸망하였으며 민족과 나라로서의 종적조차 감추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것이 말씀 기근의 결과입니다. 육의 양식에 기근이 오면 풀뿌리라도 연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기근이 오면 멸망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양식의 기근보다 더 무서운 것이 말씀의 기근입니다. 양식이 없어 기근을 당하는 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불행이 바로 말씀이 없음으로 인한 영혼의 기갈입니다. 말씀의 기근은 곧 완전한 멸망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생명과 같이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또한 양식이 없어 굶주리는 사람들도 불쌍히 여겨야 하지만 그보다 먼저 말씀이 없어 영혼이 기갈에 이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그들을 기근에서 해방시켜주는 길입니다.